구독자님, 여기가 개좌고개입니다. 개좌. 이런 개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봉봉입니다. 2주 만에 오늘 라이딩을 나왔습니다. 여기는 안평역입니다. 오늘 라이딩은 안평역에서 지금 요 기장 쪽 철마 쪽으로 해서 고개 5개를 넘을 건데요. 처음에 갈치고개부터 시작을 해서 이곡, 곰내재, 철마, 마지막에 개좌고개까지 도는 일명 불가사리 코스라고도 불리는 코스입니다. 오늘 코스를 다 돌게 되면 지도 모양이 불가사리 같다고 해서 붙여진 코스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는 한 구독자님께서 요청을 하셨습니다. 기장체육관에서 곰내재 가는 길을 알려달라 하셨는데 오늘은 안평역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기장체육관에서 곰내재로 가는 길은 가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고개 깔치고개로 가고 있는 길입니다. 자, 구독자님께서 요청한 기장체육관에서 곰내재로 가는 길을 가시려면 일단 체육관에서 반송고개로 넘어와야 됩니다. 여기 이정표 양산 철마가 보이실 겁니다. 저희는 여기서 철마로 빠질 건데, 기장에서 넘어오시다 보면 철마 쪽으로 빠지는 길이 있을 겁니다. 자, 갈치고개 여기 지금 7, 8% 정도 나오고 있는데요. 좀 짧습니다. 여기 고개는. 불가사리 코스 전체가 uphill이 전체적으로 다 코스가 짧아요. 대신에 고도가 조금 높기 때문에 힘든 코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고개 정상에 다 와갑니다. 그래도 짧기 때문에 크게 힘들진 않습니다. 그러면서 숨이 왜 이리 차는데. 자, 이제 깔치고개를 넘어서 이제 이곡 고개로 갑니다.
자, 철마 한우의 명가 우송 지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철마 알로에 농원이 나오면 우회전을 이제 하셔야 돼요. 자, 곰내재 가는 길은 이 길인데 저희는 이곡 고개를 갔다가 갈 겁니다. 그래서 이곡 고개 찍고 다시 곰내재로 가는 코스로 갈 겁니다. 자, 이곡 고개를 가기 위해서는 이 길을 따라서 자, 요 청호정, 자, 청호정 방면 우회전 다리 건너야 됩니다. 자, 이곡 고개까지 쭉 직진. 아, 그리고 요즘 제가 고민 중에 한 가지가 제가 지금 미드 컴팩에 30T sprocket을 쓰고 있거든요. 아, 근데 uphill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처음에는 34T sprocket으로 바꿀까 했는데 derailleur하고 다 바꿔야 되니까 비용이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50만원이 넘어가는 비용이 나와서 컴팩으로 바꿔볼까 하는데 미드 컴팩 36T하고 컴팩 34T 2T 차이가 체감이 클까? 이게 사실상 제가 조금 고민되는 부분이거든요. 실제 경험해 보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곡 고개로 올라갑니다. 자, 세월아 네월아 전법 가보겠습니다. 자, 이곡 고개. 아, 여기 지금 14%, 15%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도 만만치 않네요. 이거 아, 깁니다. 일단 보라돌이님을 따고 이렇게 탈라는 게 아닌데 제가 왜 이러고 있죠? 나는 숨도 안 차고 슬렁슬렁 갈랬는데 내가 왜 이러고 있지?
다 올라왔습니다. 불가사리 코스를 만들기 위한 조건, 여기 넘어가면 안 됩니다. 다시 온 길로 돌아가야 돼요. 에이씨, 뭐야? 스톤게이트 CC 간판까지 딱 서고.
바로 이 맛이네. 이제 집에 가야 되겠다.
제가
경고를 하고 왔지만은.
이렇게 타려고 한 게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지금 완전 전력을 다해서 지금 올라왔거든요.
아, 시끄러워 죽겠다.
힘드네요. 이게 이곡 고개 만만하게 볼 때가 아닙니다 이게. 자, 이제 이곡 고개, 좀 숨 좀 돌렸습니다. 자, 이곡 고개를 왔던 길로 다시 내려가서 이제 곰내재로 가는 길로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길 따라 내려오시다 보면 제가 여기 이곡 고개 올라갈 때 잠시 안내해 드렸지만 우회전을 하셔야 됩니다. 자, 우회전. 자, 여기 우회전입니다. 자, 여기서 자, 우회전 정관 웅천리 방면 우회전을 하시면은 자, 이제 곰내재 가는 길로 접어듭니다. 여기 이제 왼쪽으로 좌회전을 해서 다리를 건널 건데요. 자, 다리가 처음 조그마한 다리, 여기는 지나쳐야 되고, 여기 두 번째 다리, 여기서 좌회전을 해서 다리를 건너갈게요. 자, 다리 건너서 우회전 하시면은 이제 곰내재로 올라갑니다. 구독자님, 여기 곰내재 코스를 왜 오고 싶어 하시는지는 모르겠으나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곰내재 쉽지는 않은 코스입니다. 저한테 뭐 쉬운 코스가 어디 있겠냐마는 어쨌든 추천하시면서도 추천을 안 하는 그런 코스. 뭔 개소리고 이게. 500m만 더.
아, 곰내재 다 올라왔습니다. 아, 죽겠다. 역시나 또 사고가 없으면 레인보우가 아니죠. 아, 신선주님께서 아까 이곡 고개에서 핸드폰을 놔두고 온 것 같아요. 폰을 찾으러 지금 출발을 합니다.
앉아 있다가 잠깐 내려놨는 거지.
일단 한 명은 폰을 찾으러 갔고, 저희는 또 땀 보세요. 아우, 땀이 이게 어디서 흐르는 건지. 자, 구독자님, 요 곰내재 오는 길을 아시겠습니까? 혹시나 잘 모르시겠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곰내재를 내려가서 철마고개로 향합니다. 오늘 코스의 네 번째 고개고, 일단 온 곳으로 다시 돌아가야 됩니다. 자, 미동암소정, 미동암소정 맞지? 계속 가는 거죠? 자, 저희가 지금 곰내재에서 내려왔는데요. 철마고개로 가려면 내려와서 아까 우리가 온 길이 여기거든요. 이곡고개에서 온 길이 여기 다리 건너서 요렇게 미동암소정 쪽으로 우회전을 해서 갔습니다. 갈림길에서 계속 직진을 하셔야 돼요. 여기 소고기 국밥 청기와 앞을 지나쳐서 이 길로 직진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자, 철마고개로 가는 길.
자, 구독자님, 자, 여기가 개좌고개입니다. 자, 여기도 잘 모르시겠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우리 구독자님들이 자꾸 좀 난이도 있는 코스를 자꾸 추천을 해달라 하시는데, 아, 저 힘들어요. 조금 쉬운 코스로 추천을 부탁을 드립니다. 자, 여기 좌회전입니다. 좌회전 아이가? 아, 직진입니까? 아, 죄송합니다. 제가 착각했네요. 계속 직진을 하세요. 자, 이제 먼저 가세요. 저는 알아서 갈 테니까. 아니요, 됐어요. 가세요. 가! 자, 개좌고개 이제 시작입니다. 경사가 세지기 시작합니다, 이제. 아, 바로 기아 다 털리네요. 9%, 10% 쭉쭉 올라갑니다, 지금. 순식간에 10%가 넘어갔습니다. 지금 13%. 자, 14까지 나오는데요. 아, 역시 신선수님 잘 갑니다. 평상시에 가끔 남자가 아닐까 하는 의심까지 드는데요. 괴물입니다, 괴물.
아, 뒤에 음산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뭐가 오고 있는데 뒤에 뭐가 오고 지나가네요. 한 명이 아닌 것 같은데. 아, 뭔가 또 왔네. 아, 이 사람들. 야, 저 전기 자전거입니까? 아, 죽이네. 제 다가가네요. 500m 남았습니다. 자, 개좌고개 다 올라왔어요. 아, 계좌 도착을 했습니다.
방울 딴다, 딴다.
자, 마지막 추격자.
3초, 3초, 3초.
자, 구독자님, 여기가 개좌고개입니다. 개좌. 이런 개좌. 아, 개좌고개까지 도착을 했고요. 아, 오늘 코스의 마지막 고개입니다. 아, 힘드네요. 자, 오늘의 불가사리 코스는 자, 개좌고개를 마지막으로 해서 끝이 났습니다. 아, 이제 지금 시간이 12시 50분인데요. 밥을 먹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불가사리 코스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오늘도 시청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즐거운 라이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